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금요일 한국일보 사설 읽어드리겠습니다. 필리핀 가사관리사 한 달, 현실성 있게 정책 정비해야. 서울시 필리핀 가사관리사 시범사업이 삼 일로 시행한, 시행 한 달을 맞이하며 프로그램 정비 논의가 활발하다. 시범사업은 지난 구월 관리사 백 명을 서울시내 백사십이 곳 가정에 투입하면서 시작했다. 사용자 평가는 대체로 괜찮은 편이다. 내국인 가사 도우미를 비해 저렴한 시급, 업무 이해도, 영어 기반 언어 소통, 젊은 감각 등에서 긍정 평가를 받는 것으로 파악된다. 반면 시작 이 주 만에 이, 이 명이 근무지를 이탈해 행방을 감췄고 이십사 곳 가정 서비스를 취소하는 등 문제가 노출되기도 했다. 저출산 해법 차원에서 시작된 필리핀 관리사 사업은 공공돌봄 부족, 내국인 관리사 구인난, 높은 인건비 등의 문제 해소를 위해 시행됐다. 이십사에서 삼십팔 세 필리핀 인력 중 현지 직업훈련원에서 소정의 교육을 인수하고 정부 인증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에게 고용 허가, 허가제가 적용되는 이 다시 구 비자를 부여해 국내 사용자 가정의 아동 돌봄 및 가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이다. 국내 최저임금에 맞춘 시급과 사 대 보험을 보장하며 일일 육 시간, 팔 시간 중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다. 내년 이월 말 시범 사업이 끝나면 천이백 명 규모의 본사업이 추진될 예정이다. 하지만 불법 취업을 위한 근무지 이탈 등의 문제가 발생하며 당장 적정 임금 문제가 불거지고 있다. 특히 서울시는 팔 시간 기준 이백삼십팔만 원의 임금이 삼십 대 가정 중 중위소득의 절반에 가까워 초기 신청 가구의 사십 퍼센트가 강남 삼 구에 치우친 점 등을 들어 사적 계약 등을 통해 임금 수준을 사용자 형편에 맞춰 정할 수 있는 이 칠 비자 발급을 추진 중이다. 최저임금 이하의 임금을 주자는 것인데 노동부는 국제 기준 등을 들어 외국인 임금 차별에 부정적이다. 더구나 이들은 임금이 높은 업종으로 이탈할 수밖에 없는데 불법 체류자 관리는 어려운 현실이다. 현재 칠 개월인 체류기간을 최장 삼 년으로 늘리는 방안이나 월급제 외에 주급제나 격주제 임금 지급 방식도 적용될 필요가 있다.
오후 열 시로 정해진 숙소 통금 시간, 시간제 서비스에 따른 근무 불안정성 등도 본 사업 시행 전에 풀어야 할 과제다. 사실 이번에 드러난 문제는 농촌 등 계절 근로자나 외국인 사업 근로자 등 이민 단계 이전의 단기 외국인 근로자 고용 프로그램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기도 하다. 차제에 정부 차원의 더 정밀하고 통합적인 정책 정비가 필요한 이유다. 아, 현실성 있게 많이 많은 의견과 어느 한 곳에 치우쳐지지 않고 누구 하나 손해보지 않는 그런 정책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